안녕하세요, 럭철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BWFC 10주년 SMSP 롤로노아 조로입니다. 2021년 5월 22일에 일본에서 쿠지로 먼저 발매된 제품이에요. 해외 수출용으로는 7월 말에 발매가 됐고요. 보시는 것처럼 총 4가지 버전으로 발매가 됐어요. 브러쉬 버전, 오리지널 버전, 흑백, 그리고 망가 dimension으로 유명한 요 2 dimension, 총 4가지 버전으로 발매가 됐는데요. 저는 브러쉬 버전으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박스에는 이렇게 흑백 버전으로 사진이 들어있어서 저는 배송이 잘못 왔나? 이러고 엄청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보면은 여기 브러쉬라고 조그만하게 써있더라고요. 2019년에 열린 BWFC 10주년 대회에서 챔피언, 크게 써놨죠. 우승을 차지한 제품이에요. 당시 10주년 대회 심사위원으로 원피스 작가로 유명한 오다도 있었고요. 그리고 원피스 애니메이션의 배급사로 유명한 토에이, 그리고 출판사 슈에이샤까지 이렇게 심사위원이 대단했는데요. 그런 대단한 분들의 인정을 받은 피규어인 만큼 정말 굉장한 조형일 것 같고요. 2019년에 첫 공개가 돼서 거의 1년 넘게 기다렸는데요. 여러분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바로 개봉을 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총 두 봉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 봉지에는 조로의 상체, 그리고 칼 손잡이 2개, 그리고 지지대가 들어있고요. 두 번째 봉지에는 조로의 요 화도일문자 한 자루와 조로의 하체가 들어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SMSP 조로의 조립을 마친 모습입니다. 조립을 하실 때는 슈수이에는 요 꽃 모양 코등이가 있는 손잡이를 꽂아주시면 되고요. 3대 귀철에는 십자 모양의 코등이가 있는 손잡이를 꽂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화도일문자를 어디까지 찔러 넣어야 되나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보시면은 이쪽 홈이 있죠. 홈이 이쪽 허리에 맞게 오도록 찔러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왼발에 요 지지대를 결합해줘야 돼요. 지지대가 질감 표현이 좋아요. 이렇게 은은하게 질감 표현과 문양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래서 뭔가 석고로 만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벚꽃이 흩날리는 듯한 조형까지 들어가 있네요. 이 지지대가 없어도 자립은 가능해요. 근데 약간 흔들거리고 불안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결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BWFC 10주년 대회에서 후케 유타라는 조형가분의 작품이에요. 이분이 원피스 피규어에서 명작이 되게 많더라고요. 가성비 좋은 조로 피규어로 유명한 크리에이터 조로도 조형하셨고요. 좌상 미호크도 이분이 조형하신 작품이더라고요. SMSP답게 큼직하죠. 낮은 자세를 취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칼 끝까지 높이가 24cm입니다.
맥시멈 조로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SMSP 조로가 좋은 점이 POP 다니면서 뭔가 맥시멈 감성이 느껴지네요. 크기부터 거의 맥시멈이랑 똑같고요. 맥시멈보다 결코 작진 않아요. 오히려 좀 큰 느낌이 들 정도고요. 물론 도색면에서는 맥시멈이 압도적이긴 한데요. 저는 헤드는 SMSP가 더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맥시멈은 확실히 조금 얼굴에서 호불호가 갈렸는데 요번 SMSP 조로는 얼굴이 호불호 없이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할 정도로 잘 나온 것 같고요. 마스터라이즈 조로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지금 왼쪽에 있는 조로도 결코 작게 나온 사이즈가 아니에요. 굉장히 큼직하게 나온 마스터라이즈 사이즈인데요. SMSP가 거의 사이즈가 똑같이 나왔죠. 이 조로의 상의를 벗기고 칼을 뽑는 자세를 시키면은 요 SMSP 피규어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요 마스터라이즈 루피랑도 굉장히 사이즈가 잘 맞죠. 세트처럼 포즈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이렇게 같이 전시해 두셔도 전시 효과가 괜찮을 것 같아요. SMSP 루피보다 오히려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네요. 먼저 헤드를 살펴볼게요. 대회 때부터 헤드는 진짜 역대급이었어요. 양산도 정말 잘 된 것 같고요. 이마의 핏줄부터 입체적으로 표현이 돼서 굉장히 실감나고요. 조로가 아직 이쪽 눈을 뜨지 않았잖아요. 요 뜨지 않은 눈까지 진짜 깔끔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입 모양도 약간 입술을 살짝 깨물고 있죠. 요런 표정 자체가 진짜 피규어에서 잘 안 나오는 표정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신선하고요. 얼굴에 힘을 잔뜩 주고 있는 것 때문에 칼을 좀 더 비장하게 뽑는 느낌, 결의를 갖고 뽑는 그런 느낌이 좀 더 부각이 되는 것 같아요. 조로의 헤어스타일도 표현이 잘 됐어요. 상투를 묶은 듯한 느낌도 실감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뾰족뾰족한 부분도 가닥가닥 디테일이 잘 살아있죠. 색깔 때문인지 뭔가 식물 같은, 약간 대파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조로가 뽑으려는 칼은 화도일문자죠. 조로가 가진 칼 중에 가장 군더더기 없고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이에요. 자칫 심심할 수도 있는 디자인이지만 보시는 것처럼 손잡이와 코등이 부분에 메탈릭한 도색을 넣어줘서 디자인의 포인트가 되고 있네요. 검을 잡고 있는 손도 굉장히 리얼하게 표현이 됐어요. 손등으로 살짝 드러난 이런 손등뼈나 이런 주름 때문에 실제 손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와노쿠니 에피소드에서 조로의 몸이 더 좋아졌잖아요. 그런 bulk up된 조로의 몸을 정말 잘 표현한 것 같아요. 갈라진 가슴 근육이라던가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갈라진 복근이 진짜 눈에 확 들어오고요. 그리고 정면에서 보이면은 이쪽 옆구리부터 겨드랑이 라인이 눈에 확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것 같아요. 옆구리 근육에서부터 겨드랑이까지 이렇게 근육이 자연스럽게 갈라지면서 이어지고요. 음영 표현도 적당하게 들어가 있어서 도색에서의 고급스러움도 느낄 수 있는 것 같네요. 이런 팔꿈치 뼈가 튀어나와 있는 점과 근육의 갈라짐, 이런 게 진짜 실제 인체와 굉장히 유사하고요. 이런 팔 부분의 접합선도 근육의 일부분처럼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런 군데군데 튀어나온 핏줄이라던가 디테일한 표현 덕분에 등 근육이 진짜 살아 움직일 것 같은 그런 느낌까지 드는 것 같아요. 칼집도 굉장히 화려하게 표현이 잘 됐죠. 요 빨간색이 3대 귀철이고 화려한 문양이 들어있는 게 슈스인데요. 이런 메탈릭한 도색과 화려한 문양 때문에 진짜 화려한 액세서리 같은 효과도 주는 것 같고요. 근데 와노쿠니 조로이기 때문에 갖고 있는 칼이 슈스이가 아니고 엔마였다면 더 좋았을 것 같기도 하네요. 근육에 신경을 많이 썼다지만 하의 쪽에 있는 이런 의류 표현도 나쁘지 않아요. 보시는 것처럼 약간 빗금으로 은은하게 이런 질감 표현도 되어 있고요. 다리를 벌려서 생긴 이런 주름도 자연스럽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하체에 이런 그라데이션 도색이 들어있잖아요. 이런 아지랑이 같은 느낌이랑 그라데이션 도색까지 자연스럽게 표현이 잘 됐네요. 잘 안 보이는 뒤쪽까지 이런 그라데이션 도색이 잘 들어있고요. 그리고 허리에 걸치고 있는 이런 상의의 소매가 이렇게 늘어진 것까지 실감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칼집이랑 이런 옷 소매가 잘 어울려가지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네요.
지금까지 SMSP 조로를 살펴봤습니다. SMSP 조로는 첫 공개된 2019년부터 지금까지 사진으로 정말 많이 접한 피규어였는데요. 그래서 감흥이 별로 없을 줄 알았어요. 근데 사진보다 실물이 더 멋진 피규어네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원작을 훌륭하게 재현하면서도 생동감까지 놓치지 않은 헤드는 이미 가격 이상의 퀄리티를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조형에서는 흠잡을 부분이 없어요. 적당히 박력 있는 포즈와 그 포즈에 담겨있는 선명도 높은 근육은 도색에서의 아쉬움을 날려버리기에 충분했다고 평가하고 싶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